안녕하십니까. 저는 한동해산업연구원에 근무하고 있는 김용환이라고 합니다. 2021년 대한민국 산업기술 R&D 대전의 가상전시관의 주최에 대해서 제가 또 참가하게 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. 최근 해양에서는 기후변화 및 오염의 가속화로 진행되어 가는 속도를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점을 확인하고 있습니다. 이 기후변화에 따라서 영향을 주는 큰 요소 중에 이산화탄소 및 온실가스 증가 요인은 아주 많은데, 그 중에서 탄소 중립의 선언에 크게 영향을 주고 또 에너지 수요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소개를 오늘 하고자 하는 것은 microalgae 미세조류라고 하는데, 이 미세조류는 물과 이산화탄소 그리고 빛을 이용을 해서 광합성을 통해 가지고 성장하는 생물인데, 관련 논문에 의하면 생산성이 하루 스퀘어 미터당 42g을 생산을 하고, 또 이산화탄소의 평균 이용률은 한 54%, 이산화탄소 고정량이 연당 헥타르당 한 48톤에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. 그중 남조류의 일종인 이런 스피루리나는 1000톤을 배양 생산을 하게 되면 170톤의 이산화탄소를 저감하는 효과가 있어서 기후변화 협약에 대응할 수 있는 아주 효율적인 소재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스피루리나팜스 충청지사장 류호림입니다. 현재 지구의 환경오염이 매우 심각해지고 있습니다. 계절은 줄고 있으며 지구는 날로 더워지고 있습니다. 그 원인으로는 이산화탄소 등 온실가스로 인해 지구온난화가 가속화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 해결 방안으로 미세조류 이용이 개발되고 있습니다. 미세조류는 초창기 지구에서 광합성을 이루어내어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자연산소를 발생시켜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을 만들어낸 유익한 생물입니다. 단위 면적으로 계산했을 때 그 어떠한 나무보다 이산화탄소 포집량이 높으며 지구 대기 환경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사료됩니다. 또한 영양학적으로 예를 들면 닭고기는 단백질 함량이 23%인 것에 반해 스피루리나는 단백질 함량이 65% 이상의 고단백 완전식품입니다. 나아가 미네랄, 비타민 등 다양한 영양성분을 가지고 있는 완전식품으로 미래 식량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. 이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